목에 살쪄서 그래? 응? 와, 이거 완전 얼굴 칸인데? 응? 칸 얼굴이랑 똑같아, 반쪽아. <laughs> 와, 우리 칸이랑 똑같네. 우리 반쪽이 목살 반쪽. 반쪽이, 반쪽이. <laughs> 칸은 입꼬리가 올라갔어. 그치? 응? 칸은 뒤에 입꼬리가 올라가서 반쪽이랑 비슷하게는 생겼지만, 그치? 아, 반쪽이랑 비슷해요, 우리 칸은. 그치, 칸? 응. 응? <laughs> 미소칸. 칸. 옆에, 옆에. 옳지. 옆에. <laughs> 이게 뭔 소리야? 이게 뭔 소리야? 이게 뭔 소리야? <laughs> 아임 냄새. 아임 냄새. 안 물어 왔어. 안 물어. 안 물도 해줘. 아니, 가죽이랑 안 비슷하게 생겼는데, 카메라도.